주한화 방산은 천구백칠십사 년 방위산업에 진출한 이후 대한민국의 안보와 한화그룹의 미래를 책임지는 기업으로 성장해왔습니다. 사업보국의 창업정신을 계승한 주한화 방산은 자주국방과 인류 평화를 위한 혁신적인 디펜스 솔루션을 제공하는 대한민국 대표 방산기업입니다. 이천십오 년 대규모 인수합병을 통해 화력, 무인화, 지상 플랫폼, 방산전자 분야로 사업을 확대하여 더 큰 도약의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특히 핵심 사업인 정밀타격 분야의 경쟁력 강화를 통해 이천이십 년 국내 탄약, 유도무기 분야 일 위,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top tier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유도무기 체계 종합 전문기업인 주한화 방산은 항법장치, 탄두 신관, 추진기관 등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다양한 전술 순항형 유도무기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독자 개발한 이백삼십 밀리미터급 다련장 천무는 이러한 체계 종합 역량이 반영된 대표적 결과물로서 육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포병 탄약, 박격포 탄약, 로켓 탄약, 공병 탄약, 기타 소구경 탄약의 개발 노하우와 신관, 추진장약 분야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정밀지능화 탄약의 개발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주한화 방산은 사업 고도화를 위해 첨단 알앤디 시설 구축과 생산 인프라 개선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대전의 종합연구소와 센서, 레이저 등 핵심 기술을 연구하는 판교 한화미래기술연구소는 대한민국 방위산업 기술의 요람이 될 것입니다. 대전, 보은, 구미, 여수, 창원 등 국내 다섯 개 사업장은 글로벌 스탠다드 수준의 안전품질 경영 시스템을 갖추고 특화된 제품 생산과 효율적인 관리를 통해 지속적인 성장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시장에 머무르지 않고 사우디아라비아 등 거점 지역을 중심으로 해외 사업 영토를 확대하여 미래 도약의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주한화 방산의 디엔에이는 오늘도 진화하고 있습니다. 주한화 방산이 최고의 기술력으로 세계와 경쟁할 수 있는 이유도, 지속적인 성장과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약속할 수 있는 이유도 미래를 준비하는 주한화의 디엔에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주한화 방산의 디엔에이는 미래를 향한 도전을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주한화 방산과 미래를 함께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From 한화 to the future. 주한화 방산.